한 남자가 좋아요를 받으려고 살 빠져서 보기 좋다는 입에 발린 소리를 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진 뚠뚠이 남자는 좋아요를 눌러줬죠. 또 다른 남자는 핸드폰을 보면서 걷다가 실수로 커피를 남에게 쏟았고 바로 싫어요를 받았습니다. 여기는 다른 차원의 지구인데 점수가 인생을 지배했습니다. 싫어요가 오십만 점에 도달하면 식당에서조차 입장을 거부했죠. 천만 점을 넘으면 사회적으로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취급받았습니다. 뇌를 개조해서 해실해실 웃기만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점수 시스템 덕분에 이 행성은 완벽하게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행성 탐사를 하는 몇 명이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시스템에 대해선 전혀 몰랐죠. 오랜만에 지구와 비슷한 행성에 방문한 말리크는 까부는 성격을 감추지 못하고 동상에 올라가서 추잡한 춤을 췄습니다. 거리의 사람들은 유튜브 각을 보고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말리크는 큰일 난 줄도 모르고 식당에 들어가 밥을 주문하려는데 직원이 말리크의 점수를 보고 기겁했습니다. 싫어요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었죠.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는 중에 뒤쪽 티비에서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말리크가 춤추는 장면이 나왔죠. 알고 보니 그 동상은 이 세계의 영웅 동상이었습니다. 커뮤니티에 영상이 올라간 후 사람들이 싫어요 폭탄을 던졌습니다. 식당 직원에게 무슨 일인지 물어봤지만 쫓겨날 뿐이었습니다. 문을 나서자마자 화난 시민들이 떼로 몰려와 둘러쌌습니다. 누군가 달려와서 말리크의 싫어요 버튼을 눌렀죠. 점수가 빠르게 백만 점으로 뛰어올랐습니다. 심각한 상황임을 깨닫고 우주선의 구조를 요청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경찰이 출동해 말리크를 체포했죠. 공개 재판을 받게 돼버렸습니다. 공개 재판까지 싫어요가 천만 점을 넘으면 정신개조를 당하게 되는 거였습니다. 사령관은 소식을 들었지만 우주 조약을 어길 수 없었습니다. 말리크를 도울 사람을 보낼 수 없었습니다. 현지 규칙을 따라야 했죠. 다행히 아직 만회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행성 대표가 말리크에게 공개 사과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줬죠. 공개 사과를 위해 스튜디오에 들어가자마자 진행자는 주저없이 싫어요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말리크에게 말할 기회를 줬는데 반성하는 기미가 안 보였죠. 사람들은 노력조차 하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싫어요가 줄어들기는커녕 점수가 삼백만 점으로 뛰었습니다. 말리크도 이제야 진짜 압박을 느꼈죠. 다급해진 말리크는 방청객에게 친근하게 다가가 봤습니다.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인사하며 호감을 얻으려고 했죠. 하지만 반응은 별로였습니다. 가식적이고 교활하게 들린다며 싫어했죠. 쇼가 시작하기도 전에 점수가 천만 점에 가까워졌습니다. 결국 말리크는 죄수복을 입고 최종 생방송 재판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개조도구가 보이자 두려움을 느끼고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도망가기는 늦었죠. 뭔가 하지 않으면 말리크는 바보가 될 상황이었습니다. 점수가 천만 점을 찍기 직전 한 명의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말리크를 퇴역 군인으로 만들고 개와 재회하는 감동적인 영상을 만들었죠. 하지만 싫어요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선장은 행성의 메인 웹사이트를 해킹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말리크가 외로운 노인들을 돌봐줬다는 게시글 이억 개를 올렸습니다. 어린 시절 사진을 포토샵으로 편집해서 동정심도 얻으려 했죠. 이번엔 통했습니다. 싫어요가 급격히 느려지더니 딱 네 개를 남기고 멈췄습니다. 행성 대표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처벌 장치에 올라가서 형을 피한 사람은 없었거든요. 이건 과연 미래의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지금 우리의 현실을 풍자한 걸까요?